네, 이제 오늘 집 찾으러, 어, 오늘은 화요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아, 목요일 쉬는 날인데, 이제 혼자 학생들하고 같이 다니니까 아, 좀 그러네요. 그래서 혼자 다녀보려고. 아우, 날씨가 이렇게 더워요. 땀이 줄줄줄줄 막 땀이 이렇게 나오는 거 봐요. 줄줄줄 흘러요, 그냥. 그래서 이 집이 만 삼천 페소인데 한국 돈으로 약 삼십사만 원. 음, 여기와 비슷한 집을 찾아야죠. 어, 돈을 못, 더 주면 안 되고, 돈 낼 능력이 안 되니까. 그래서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저 혼자 여기 저기 예? 천천히 걸어가지고 뭐 다니다 보면 나오지 않겠어요? 어, 희망을 갖고, 어, 희망을 갖고, 어, 찾아야죠. 그냥 뭐 그냥 혼자 그냥 이렇게 다니는 거죠 뭐. 어, 어, 요 대나무가, 어, 여기 사도 대나무, 필리핀 대나무가 많아요. 대나무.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그러면 혼자 또 여기 저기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어, 계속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목요일 쉬는 날입니다. 그래서 또, 어, 학교 자리하고 집, 음, 구하러 다닙니다. 음, 혼자 다닙니다. 혼자. 예, 혼자. 예, 학생들하고 같이 다녀보니까 아유, 번거롭기만 하고, 어, 그래가지고 그냥 혼자 이렇게 이제 혼자 다닙니다. 혼자 여기를 빨랑게 여기를 여기저기 한번 다녀봐야죠. 어디로 가야 되나? 집, 찾, 집 찾으러. 음, 여기 시장입니다. 시장. 예, 여기, 여기 칼도 갈고 이발소도 있고. 예. 아이고, 하루 날씨도 덥고, 음, 빨리, 응? 가게, 학교 자리를 찾아야 마, 마음이 편한데, 예, 여기 한번, 여긴가? 요, 예, 여기를 한번, 전에 왔던 자리인데, 예, 여기를 한번, 예, 여기가 뭐 이 층도 비고 많이 폈어요. 어, 아래층은 좀 장사가 안 되니까, 응? 어, 코로나로 인해서. 그래서 여기를, 어, Hi. 아, good morning. 아, 오케이. 아고. 아, 비디오, 오케이. patay muna.
Okay.
예, 주인 지금 만났어요. 예, 지금 저 주인 만나가지고, <clears throat> 그 이 층에, 여기는 다 주인 있는 거고요. 메, 메, meron may-ari 또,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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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on. 예. 마음씨 좋게 생긴 아저씨인데, 어떻게 잘 얘기가 돼가지고, 싸게 얻어야 되는데, 아이고, 참, 이렇게 먼 타국에 와가지고, 혼자 이러고 다닙니다. Hello. <laughs> 일단 미신. 땡이 뭐라.
Usap ko ba?
예. 여기 이 층입니다. 이 층 여기인데, 어, 여기인데, 어.
Still dirty. You have to clean this first.
그래서 여기가 사이즈를 발로만 재봐야지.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좁네. 말리, 마, 말리, 말리.
Maliit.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다섯, 오 미터, 십 미터인데, 하, 여기에 의자가 이쪽으로 의자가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말, maliit? 아, 마, magkano ito?
Um, this one is fifteen.
어우, mahal. 여기가 이제 fifteen이니까 이십오만 원, 사십칠만 원, 한 삼십칠만 원, 약 사십만 원 정도인데, 어우, 너무 비싸네. 아, 너무 비싸다. Fifteen.
The one. Other one's bigger.
예, 있다. 예. 펜, 펜트하우스.
Wala.
예, 또, 이, 삼 층에. 여기는 이제 학교 자리인데, 지금 문제가 가구 때문에, 예, 가, 가구 때문에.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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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ndi, hindi ito?
Ah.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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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o? 어, 이, 마, maluwag yan, maluwag. 이, 이, ito, ito. 아, 여기가 좋네, 여기가. 예, ito, ito pwede school.
Oh, yeah.
아, ito, mababa. Se, second floor. 마, 마, 예, 마, masikip.
Maliit.
Ito, ma, malaki. 여, 여기가 괜찮네, 여기가. 여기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케이. 어?
폭이 하나, 둘, 다섯. Magkano ito?
thirteen.
Thirteen?
One, three.
와, 말 <laughs> 너무 비싸다. 여기가 thirteen이면은 내가 집 사는 집하고 가격이 똑같은데 거기는 방이 네 개에 아래층인데 거기가 만 삼천 페소인데 여기 만 삼천 페소 너무 비싸다.
I can give you a discount.
와, sobra mahal. 응? 지금 COVID 기간인데 너무 비싸네.
So you're also interested here.
어?
You're interested with this uh, penthouse.
어, 어. 너무 비싸다. <laughs> 예, 예.
Very good. Your penthouse is here, then your school is here.
여, 여기는 좀 집, 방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아이고. 여기는 좀 방인데, 예, 여기 저 싱크대하고, 음, 여기 샤워장인데, 예, 너무, 너무 비싸다. 어, 여기는 이제 화, 화장실. 이렇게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샤, 샤, 어, 샤워실. 음, 여기 캐비넷인데. 와, 뭐, magkano ito? 이거?
If you if you if you get the the other the other unit, I'll give this for for five thousand.
어. 어. Four, five?
Yep. Five.
Five, five, ito five thousand?
Yep.
Ito five thousand. 오천, 오천 페소. Five thousand. Five K.
Yes.
어, 여기는 오천 페소면 괜찮은데, 어, mas maganda ito five thousand. Okay lang. Pero, ma, mahal dito. Gusto sama-sama.
Yep.
다, 다 달라. Akin ito kwarto. 여기 이제 내 방으로 쓰고요. 여기 aking kwarto. Ito school gusto ko.
Yeah. Yep.
Sama-sama. Hindi pwede thirteen thousand? Dalawa? Thirteen? One three?
Dalawa thirteen.
응.
Oh.
Hindi kaya? 아, sayang naman. 이 두 개에 만 삼천 페소면 딱, 딱 좋은데. 아, 너무 비싸다. 예, 일단, 일단은 여기 끄고, 아, 주인하고 상의를 다시 한번 해보겠, 해봐야겠네요.
I can.